안녕하세요. 뮤지컬 평론가 원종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미스코리아 정다혜입니다.
다혜 씨, 한 번 본 작품을 두 번, 세 번, 여러 번 재관람해본 경험 있으세요?
티켓 가격이 조금 비싸서 망설여지긴 하는데 그래도 진짜 좋은 작품은 두세 번 보고 싶더라고요.
맞습니다. 좋은 작품 보면 볼수록 색다른 재미를 발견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들도 많이 하는데요. 오늘 소개할 작품 매 시즌 압도적인 재관람률을 보이며 마성의 뮤지컬이다 라는 별칭을 얻게 된 작품입니다. 뮤지컬 마마 돈크라이 같이 만나보시죠.
달빛이 쏟아지며 숨어 날 구원해 주소서. 사랑은 모든 것 나에게 조용히 정복하네. 이렇게 아름다운 남자들은 나를 증오하고 남자들은 이렇게 칼을 내 들고 찾아오지 나를 증오하고 남자들은 벌써 그 손에
서로를 이용해 자신의 욕망을 실현하려는 두 사람의 이야기는 공연 시간 내내 밀도 높은 긴장감을 유지하는 것 같아요.
타임머신이나 뱀파이어 같은 소재로 마마 돈 크라이만의 독특한 분위기를 형성하는데요. 한 번 들으면 결코 잊을 수 없는 중독성 강한 멜로디와 스토리가 녹아든 록 사운드 기반의 넘버가 더해져 유니크한 분위기가 완성됩니다.
대립과 공존을 오가는 두 캐릭터의 저마다의 해석으로 완성한 배우들의 호연 역시 매 시즌 호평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8년 전 소극장에 조용히 올렸던 작품이 벌써 5번째 시즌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삶과 죽음, 사랑과 욕망에 대한 서사와 은유 가득한 뮤지컬 넘버, 단 두 명의 배우가 100분을 책임지는 집중도 있는 무대는 관객들의 시선을 잡아두는 절대 요소라고 할 수 있죠.
받아 너는 다시 태어날 거야. 모두 너를 사랑할 거야. 너는 맘껏 즐기는 거야. 한 가지만 기억해. 보름달이 뜨거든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져야 한다는 걸 잊지 말고 기억해.
뮤지컬 마마 돈 크라이는 우선 이색적인 소재가 주는 매력이 굉장히 큰 것 같은데요. 뱀파이어의 저주 속에서 진정한 사랑을 얻을 수 있는지 지켜보게 되는 것 같아요.
타임머신, 뱀파이어, 어떻게 보면 삼류 SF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그런 소재들로 이야기를 꾸미고 있는데요. 등장인물들은 얽히고 설킨 스토리를 따라가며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그런데요, 극 전개가 구체적인 혹은 친절한 설명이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등장인물들의 노래와 또 그들이 만들어내는 여러 가지 이미지들 통해서 이야기가 전개되거든요. 글로 치자면 산문이라기보다는 시 같은 굉장히 함축적이고 요약적인 느낌이 강한 그런 작품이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말로 하자면 좀 몽환적이다? 이런 표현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독특한 소재와 이야기에 걸맞는 무대가 되게 인상적이었던 것 같아요.
무대는 원형으로 돌아가는 마치 메비우스의 띠 같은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3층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세트가 시간을 나타낸다는 사실은 세트 옆쪽에 서 있는 숫자를 보면 알 수가 있는데요. 그 숫자도 물론 연도를 표현하는 그런 숫자들입니다.
무대 디자인을 보고 되게 독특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러면은 3단 구조의 세트가 각각의 시대를 구분하고 있는 거네요.
가장 아랫단, 그러니까 객석에서 좀 가까운 곳은요, 현대를 나타냅니다. 오늘을 살고 있는 2000년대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무대 가장 윗단, 3층 구조의 가장 윗부분은 옛날에 드라큘라 백작이 살았던 한 1000년쯤 전의 시간을 표현해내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무대 세트 측면을 보시면 마치 서고처럼 책이 꽂혀있는 책장 같은 모습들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책이 가득 있다는 것. 어떻게 보자면 드라큘라 백작이 얼마나 지적인 인물인가를 상징적으로 묘사해내기도 하고, 주인공인 프로페서 V가 얼마나 박학다식한 정말 똑똑한 인물인가라는 것을 또 이미지를 통해서 보여주는 그런 장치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난 날아갈 거야. 시간을 거슬러 저 우주 끝까지 난 날아갈 거야. 만나는 별마다 내 이름을 새길 거야. You are so beautiful. You are so beautiful. 무슨 책일까? 소설이겠지. 그러면 나도 열심히 책을 읽을래. 아인슈타인? 우주여행을?
무대에 등장하는 배우는 2명인데 출연하는 인물은 자그마치 13명에 달하는데요. 특히 프로페서 V의 멀티 연기가 되게 인상적이었어요.
네, 두 명밖에 무대에 안 나오니까 제일 절감되는 부분이 있겠죠. 인건비가 많이 안 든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 두 명이 모든 무대를 다 꾸미고 이야기를 전개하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 그래서 아마 이런 많은 배우들이 등장하는 배경이 되지 않았나. 우리나라 소극장 뮤지컬의 어떤 특성을 잘 반영한 그런 이미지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스타 마케팅은 아이돌이나 인기 가수를 무대와 접목시켜서 팬덤을 활용하는 마케팅 아닌가요?
우리나라 공연계에서는 그런 이미지로 정말 많이 쓰이는 것 같아요. 하지만 스타 마케팅, 글로벌한 수준에서 보자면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오히려 스타를 만들어내거나 배출해내는 부류의 실험들, 우리나라보다 뮤지컬이 발달한 영미권에서 많이 목격할 수 있는 그런 현상들인데요. 예를 들자면 TV 오디션을 통해서 주인공을 뽑기도 하고요. 배우들의 인기나 인지도 같은 것들도 또 배가시키는 다양한 실험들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나라에서는 좀 가창력이 좋은 가수들 혹은 방송인들을 무대와 결합시키는 경향들이 최근 들어서 많이 등장을 하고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마치 바둑판처럼 체커보드 편성이라고 보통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 배우들이 번갈아 가면서 무대를 꾸미는 그런 형식들을 차용하게 되는 배경이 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덕분에 마마 돈크라이는 작은 무대의 2인극에 불과하지만 13명의 인물이 등장하는 유별난 작품이 된 거네요.
네, 그래서 조합이 어떻게 되나 이런 것들을 보기도 하고요. 어떤 조합이 마지막 공연이 며칠이다 이런 거 인터넷에 정보로 돌아다니기도 합니다. 주인공인 프로페서 V 역으로는요, 6명의 배우가 번갈아 등장을 하고요. 드라큘라 백작은 자그마치 7명이 나옵니다. 근데 이 배우들 중에서 최근 모 케이블 방송에서 큰 인기를 누렸었던 그 오디션 프로그램이 있었잖아요. 좋은 성적을 보였었던 뮤지컬 배우들 대거 출연을 하고 있어서요. 공연이 끝난 다음에 출연자 출입구 앞에 서서 사인 받으려고 하는 관객들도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별난 재미도 목격할 수 있습니다.
보름달이 뜨는 밤에 지옥으로 질주하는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냇가에 묻은 피와 살인사건 뉴스 속보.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의미 없는 나의 기도 나를 죽여주소서. 달빛 아래 죽어가는 의미 없는 삶이여. 응답 없는 나의 기도 500년간 잠 못 드는 나의 달콤한
교수님은 뮤지컬 마마 돈크라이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이 어디셨어요?
마치 순정 만화에서 방금 튀어나온 듯한 캐릭터의 인물들이 나오는 작품이다 보니까 두 사람이 같이 노래를 부르는 열정적인 장면이 가장 인상적이었었는데요. 뮤지컬이라기보다는 콘서트 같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면 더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Mama, don't cry. Please don't cry, Mama. Mama, Mama, don't cry. I will be a good boy. Mama, don't cry. I will A big boy. 밤이 깊어 붉은 달이 뜨면 너는 다시 돌아올 거야. Mama, don't cry. Please don't cry. Mama, don't cry. Please don't cry. Mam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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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don't cry. Mama.
뮤지컬 마마 돈 크라이에 대한 제 별점은 3개입니다. 다희 씨 한 줄 평 궁금합니다.
저의 한 줄 평은 빈틈없이 꽉 채우는 중독성 강한 뮤지컬입니다. 작품이 끝날 때까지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었던 작품이었어요. 교수님은요?
네, 제 한 줄 평은요, 영원한 삶에 대한 인간의 재미있는 상상력입니다. 개성 강한 스토리와 독특한 소재, 그리고 완성도 높은 음악의 창작 뮤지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 달이 차오르면 파티가 시작되지. 따뜻한 피에 축배 두 눈이 멀 때까지 마셔. 새벽이 올 때까지 미쳐 지옥의 입구에서 춤을 춰. 사랑하지 마. 사랑한다면 그 사람을 떠나야 해. 저 달이 차오르면.
내 운명의 주사위가 던져져 날개야 다시 돋아라. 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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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날아보자. 한 번만 더 날자. 날개야 다시 돋아라. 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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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더 날아보자. 한 번만 더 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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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자.
사람으로 만나는 공연 정연주의 뜨거운 인터뷰. 이번 주는요, 대학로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뮤지컬입니다. 뮤지컬 스모크의 두 주인공과 함께 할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말 뵙고 싶었어요.
아,
예, 드디어 스모크로 두 분을 만나 뵙게 됐는데요. 우리 소향 씨부터 공뜨미 시청자들께 좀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뮤지컬 스모크에서 홍 역을 맡고 있는 배우 김소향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laughs>
<laughs>
안녕하세요. 뮤지컬 스모크에서 해 역을 맡고 있는 배우 박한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네.
스모크로 두 분을 모시게 됐는데 먼저 이 작품부터 좀 소개를 해주세요. 어떤 작품인지.
스모크는 시인 이상의 작품을 토대로 뮤지컬로 만든 작품이고요. 초와 해 그리고 홍 세 캐릭터가 한 공간에서 만나면서 벌어지는 많은 해프닝들을 다루고 있어요. 많은 일들을.
내 안에 빨갛고 파란 물이 흘러 아직은 얼지 않고 흐른다. 흘러서 외친다. 나 아직 살아있다. 외친다 외친다. 흘러서 외친다. 외친다 외친다. 흘러서 외친다.
초연 때도 굉장히 많은 화제를 불러일으켰었고 이번에 또 공연이 되면서 많은 관객들이 또 기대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매력이 있으셨기에 두 분은 작품을 선택을 하셨을까?
스모크 작년에 그 초연이 올라갔을 때 보러 왔었는데요.
네. 아, 관객석에서 보셨구나.
네, 객석에서 지켜봤었는데 너무나 흥미로운 소재와 그리고 반전, 그러니까 굉장히 재밌게 봤어요.
예, 예. 네.
너무너무 재밌게 봤고 나가면서 꼭 한번 이 작품 언젠가 시간이 맞으면 기회가 되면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졌고 또 그런 얘기도 또 주고받고 했었었는데 그래서 너무나 뭐 좋은 대본과 좋은 음악, 뭐 너무나 훌륭한 또 스태프분들도 계시고 배우들도 있고 그래서 안 할 수가 없는 그런 작품이 아닐까.
네. 네. 이미 그러니까 초연 때부터 딱 점 찍어 놓으셨군요.
그렇죠. 네.
그때도 해에게서 매력을 보신.
네, 그렇죠. 네.
아, 좋습니다.
네. 사실 초도 엄청 매력 있고요.
초로. 오, 네.
제가
진짜 잘할 것 같아요.
네.
홍을 할 수는 없으니까요.
아, 네.
<laughs> 욕심이 너무
네, 네, 제가. 아,
<laughs> 욕심이 너무
많으가지고.
네, 네.
과하시군요. 홍까지는.
홍이 가장 매력적이긴 한데요.
<laughs> 예.
아, 사실 조금 아쉽긴 해요, 그게. 네. 근데 아무튼 뭐 초던 해던 뭐 이 작품 자체를 한 번쯤은 저도 해보고 싶었던 생각이 있었거든요.
아, 네.
네.
이 극 중에서 하는 대사가 굉장히 많은 분들께 울림이 있나 봐요. 그러니까 뒤에 댓글 같은 것들 보면 굉장히 좋은 대사가 많다고 얘기를 하는데 혹시 소양 씨가 이 작품 하면서 에너지를 얻거나 좀 좋은 느낌을 받는 그런 대사가 있으면.
전 사실 저는 제 좋고 긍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긴 하지만 제 안에서도 어떤 저는 되게 가슴이 아픈 그런 거를 듣고 혹은 부르면서 오히려 더 저는 되게 정화가 된다고 해야 될까? 저는 약간 그런 성격이거든요.
네.
저는 우리 해가 부르는 절망 중에 내가 나로 사는 게 외롭지 않을까. 얼마나 더 먼 길을 가야 나는 내 꿈에 다다를까. 라는 지금도 말하면서 약간 다 소름이 돋는데 그 <laughs> 가사를 들으면 제가 너무나 저도 예술가잖아요.
추우십니다.
그러니까 그 마음을 너무나 너무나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더 가슴에 와닿는다고 해야 되나?
절망이 기교를 낳고 기교 때문에 절망한다. 천재가 되고 싶었으나 박제 같은 인생만 산 게 아닌가. 얼마나 더 먼 길을 가야 나는 내 꿈에 다다를까. 나는 박제가 되어버린 천재. 얼마나 더 먼 길을 가야 나는 내 꿈에 다다를까. 내가 나로 사는 게 몹시도 외로워 외롭고 외롭구나. 돌아보니 깨어보니 아무도.
뮤지컬 스모크에서 또 굉장히 중요한 장치가 이 무대가 아닌가 싶은데 초연 때랑은 좀 많이 달라졌다고 하는데 이 무대 좀 소개해 주시겠어요? 이 무대 주인이시잖아요. 그렇죠?
아, 전가요?
다 주인이겠지만, 네.
아, 예. <laughs> 초연에 비해서 많이 입체적인 무대로 바뀐 것 같아요.
<laughs>
뭐 크기를 떠나서 너무나 그 고뇌와 고통을 가지고 있는 이상의 머릿속을 표현하고 싶었던 그런 형이상학적인 그런 모습이거든요.
네네.
네. 그리고 이 안에서 이제 저희 세 명이 살아가면서 그리고 싸워가면서 또 그분의 하고 싶었던 말을 전달하고 있는, 근데 그거를 이렇게 싹 감싸주는 그런 말 그대로 머릿속 세상이 아닌가.
네. 또 그렇게 보니까, 그런 느낌으로 보니까 더 이해가 잘 될 것 같아요.
맞았어요.
지금 보니까 페어가 상당히 많아요. 우리 홍은 세 분이고요.
많아요. 네.
그렇죠? 해가 네 분, 초도 네 분.
네.
이런 얘기 좀 편가르기 좀 그렇지만 요 페어가 최고다. <laughs> 좀 꼽아보시면.
정말 너무나 이 11명, 총 11명의 배우분들이 너무나 다 각자의 연기 스타일이며 표현해내는 방법이며 호흡이며 다 조금씩 다르고 너무나 각자 개성이 있어서 그래서 또 관객분들이 더 좋아해 주시는 게 아닐까 싶어요.
예. 네.
또 이렇게 붙었을 때 이렇게 다 페어가 계속 바뀌어가면서 그 공연의 맛이 조금씩 또 달라지는 게 아닐까, 그런 재미도 또 있지 않을까.
예. 그렇다면 소양 씨와 한근 씨가 다른 페어에 비해서 이런 강점이 있어요. 오늘 좀. <laughs>
뭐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지만 많은 것들을 저희가 저희 각자의 역할 중에 가장 나이가 많아요. 네, 각자 <laughs> 네, 홍 중에 나이가 제일 많고요. 해 중에 나이가 제일 많아요. 아유, 그래봤자 한두 살 차이겠지만요.
그럼요, 그럼요. 예.
네, 가장 많아서 가장 그 깊이 있는 원숙미 있는 연기가 네, 그렇다고 합니다.
좋아요. 네, 네.
네.
너 따라와 봐.
마음에 들지 않는 대답.
약간 이런 느낌.
<laughs> 네,
<laughs> 지금 소양 씨의 눈빛이
네.
네.
그랬지만. 네. 끝으로 이 두 분께 꼭 드리고 싶은 질문이 있었어요. 우리 소양 씨는 정말 이제는 미국과 한국으로 오고 가면서 아주 멋진 목소리를 뽐내주고 계시는데 두 분 모두 어떤 배우로 우리 관객들께 좀 기억이 되고 싶으실까 좀 묵직한 질문 한번 드려볼까요?
미국을 가고 싶고요.
네.
<laughs>
<laughs> 네.
우리 누나, 우리 선배님을 따라, 네, 미국을 언제 한번 좀 가보나 싶은데, <laughs> 농담이고요.
아이고.
네.
항상 배우를 처음 할 때부터 지금까지도 항상 같은 생각이에요. 항상 무대를 존중하고, 항상 꾸준히 열심히 하자. 뭐, 많은 관객들이 많은 개인의 취향들도 있으시겠지만 그래도 항상 믿고 보는 배우가 되고 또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남을 수 있도록 게으르지 말자라는 게 이제 배우로서의 저의 책임이 아닐까.
네. 우리 소양 씨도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개인적으로는 한국 관객분들을 이렇게 바라보면 특히 남자분들이, 물론 남자분들이 공연을 보시는 분들이 아직까지는 많이 없지만 점점 늘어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믿고 있고, 한국 사회에서 남자분들이 마음 놓고 웃고 울 수 있는 자유랄까?
네. 네.
어떤 그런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남자분들뿐만은 아니지만 관객분들이 저의 공연을 보면서 정말 마음이 이끌리는 대로 울고 편하게 웃을 수 있고 편하게 눈물도 흘릴 수 있는 그렇게 만들어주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그렇게 관객분들로 하여금 감성을 또 깨워줄 수 있는 그런 배우. 그래서 진실하게 해서 저부터 진실하게 하고 그리고 관객분들이 그 진실을 느껴서 웃을 수 있고 울게 할 수 있는 그런 배우가 됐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미 그러신 것 같은데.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렇게 가슴을 울릴 수 있는, 움직여줄 수 있는 그런 배우로 기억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감사해요.
<laughs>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고맙습니다.
네, <laughs> 뮤지컬 스모크
여러분들과 함께 연기처럼 피어오르겠습니다.
연기처럼 피어오르겠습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날자, 날자, 날자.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이란 사랑에 빠지지 않겠다고 다짐, 또 다짐을 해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다. 사랑이란 그런 것이다. 이거 완전 맞는 말이란 게. 아,
순수했던 그 시절, 그때의 달달했던 사랑 이야기, 연극 최고의 사랑입니다. 숨길 수 없는 두 가지, 모두 아시죠? 바로 재채기와 사랑이라고 하는데요. 오늘은 알콩달콩한 로맨틱 코미디 연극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이 작품은 세 가지의 러브스토리를 옴니버스 형식으로 그려내고 있는데요.
여기서 죽으시면 안 돼요. 입 돌아가는데. 우와, 왕자님이 안경 썼다.
멋지다.
엄마가 아파서 이모댁에 맡겨진 6살 예솔이의 풋사랑부터 15년 지기 남자 사람 친구를 짝사랑하는 정복, 황혼 노년에 찾아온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 노력하는 만돌까지 연령도 성별도 다른 세 인물의 사랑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아이고, 받으셔. 뭐 비싼 것도 아닌데 들어가서.
사랑의 시작은 고백부터라고 하는데 도통 고백하지 못하는 이 세 사람의 사랑은 이루어질까요?
오, 엄마!
1년 2개월 만에 앙코르 공연을 하게 된 연극 최고의 사랑은 첫 서울 공연과 지방 공연 내내 공감되는 스토리로 많은 관객들을 사로잡았는데요.
우주야, 나도 너랑 겁나 좋은 친구 하고 싶은데. 아, 근데 그게 나 맘대로 안 되는데 어쩌냐.
이번 공연에서는 더 업그레이드된 웃음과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할머니, 할아버지가요, 할머니 걱정돼서 사랑하신대요.
공연을 보고 가슴속에 아련히 묻어두었던 옛 추억을 떠올려보는 건 어떨까요? 달달하고 유쾌한 로맨틱 코미디 연극 최고의 사랑은 대학로 이수아트홀에서 매주 금, 토, 일 오픈런으로 공연합니다. 메마른 감성을 촉촉하게 적셔줄 2주의 추천작입니다.
달의 폭력으로 잉태된 아이, 어미배를 찢고 태어난 아이, 자기를 외면하는 아비를 위해 피해 재물 찾아 헤매는 아이. 저 달의 사생아 고독한 뱀파이어.